안녕하세요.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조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시군별 탑 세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조건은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보고 이십삼 년도 대비 이십사 년도 평균 매매가격 하락률로 선정을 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유월 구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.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시군 칠 위 알아보겠습니다. 칠 위는 안성시가 되겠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는 사백칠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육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이백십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오천칠백대를 보이면서 전년 대비 일 퍼센트 정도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십이 년도에는 이백팔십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칠천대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. 거래 건수는 이십 년도에 천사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. 매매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팔십삼 점 칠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일억 팔천오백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칠십사 점 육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삼천대로 오천만 원 정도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이십팔 점 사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이십이 년도에는 월평균 이십삼 점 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칠천대로 전년 대비 십삼 점 삼구 퍼센트 이 년 연속해서 상승했는데 이십삼 년도에 이억 육천대, 이십사 년도에 이억 오천대로 이 년 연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시군 육 위 알아보겠습니다. 육 위는 양평군이 되겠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 오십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이천사백대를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에는 서른여덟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이천대로 전년 대비 일 점 이칠 퍼센트가 하락하고 있습니다. 이십이 년도에는 육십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삼천팔백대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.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십사 점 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칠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십오 점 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으로 전년 대비 십 점 칠칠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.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는 삼억 삼천팔백대까지 상승해서 이 년 연속해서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십삼 년도에는 삼억 이천대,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삼억 이천대로 이 년 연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시군 오 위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평택시가 되겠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는 이천이백육십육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억 팔천칠백대를 보이면서 최고가를 기록했는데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팔백이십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칠천팔백대로 전년 대비 이 점 이육 퍼센트가 하락하고 있습니다. 최고 거래 건수는 이십 년도에 사천구십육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. 매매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삼백사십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팔천팔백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삼백십칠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이천백만 원대로 전년 대비 십일 점 사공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도 백육 건 정도 월평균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칠천대로 전년 대비 십육 점 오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삼억 팔천칠백대로 삼 년 연속해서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다가 이십사 년도에는 삼억 칠천팔백대로 전년 대비 이 점 이육 퍼센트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시군 사 위 알아보겠습니다. 사 위는 고양시가 되겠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 이천이백구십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오억 사천백만 원대를 보였는데 올해 현재까지 천이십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이천이백대로 전년 대비 삼 점 오사 퍼센트가 하락하고 있습니다. 최고가는 이십이 년도에 오억 팔천칠백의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단, 뭐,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오백오십구 건 거래 이루면서 사억 천만 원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이백이십일 건 거래 이루면서 오억 사천대로 이렇게 보면 일억 삼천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전년 대비 삼십이 점 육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. 이십이 년도에는 월평균 칠십일, 칠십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팔천칠백대로 전년 대비 육 점 구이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 이십삼 년도에는 월평균 백구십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사천대로 전년 대비 칠 점 칠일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. 이십사 년도에는 월평균 이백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이천이백대로 이 년 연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시군 삼 위 알아보겠습니다. 삼 위는 이천시가 되겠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 사백칠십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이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백육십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천오백대로 전년 대비 삼 점 칠육 퍼센트가 하락하고 있습니다. 이십이 년도에 삼백칠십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삼천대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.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팔십이 점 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칠천대, 이십일 년도에는 이억 팔천대로 전년 대비 이 점 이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는 어, 삼십일 건 정도 월평균 거래 이루면서 삼억 삼천대로 전년 대비 십칠 점 팔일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이십삼 년도에는 삼억 이천대로 전년 대비 영 점 팔육 퍼센트 하락 추세로 돌아섰고 이십사 년도에는 월평균 삼십삼 건 거래 이루면서 삼억 천만 원대로 전년 대비 삼 점 칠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 년 연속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시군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. 이 위는 광주시가 되겠습니다. 이십삼 년도 칠백팔십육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사억 선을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 사백이십칠 건 현재까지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팔천오백대로 전년 대비 사 점 육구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. 이십이 년도에는 오백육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이천구백대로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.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대는 월평균 이백오십칠 건 거래 이루면서 삼억 천만 원대, 이십일 년대는 월평균 백삼십삼 건 거래 이루면서 사억 천만 원대로 일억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전년 대비 삼십일 점 육육 퍼센트가 상승했고 이십이 년대도 월평균 사십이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이천대로 전년 대비 삼 점 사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는 월평균 육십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선으로 내려앉는 모습을 보였고 이십사 년도에는 월평균 팔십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팔천오백대로 전년 대비 사 점 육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이 년 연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시군 일 위 알아보겠습니다. 일 위는 포천군이 되겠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 백오십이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천만 원대를 보였는데 올해 현재까지 육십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육백대로 전년 대비 사 점 팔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. 이십이 년도에는 백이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사천사백대로 최고가를 기록을 했는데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 스물세 건 정도 거래 이루어지면서 일억 팔천육백대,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이십칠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구백대로 전년 대비 십일 점 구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. 이십이 년도에는 월평균 팔 점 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사천사백대로 전년 대비 십육 점 팔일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이십삼 년도에 이억 천만 원대로 십일 점 공오 퍼센트, 이십사 년도에는 이억 육백대로 사 점 팔 퍼센트가 하락하면서 이 년 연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.